저희 6렙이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가고 얘 안 죽어요. 얘 그냥 오케이, 킨드레드가 이렇게까지 왔다고? 그러면은 트타야 작아지는 건 처음이지. 쉴드는 처음이지. 쉴드는 처음이지. 갈리오가 어떻게 잡아요? 작아지는 건 처음이지. 그래서 근데 렌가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역시 있죠. 일부러 당해줍니다. 이런 게 세체 미끼. 이렇게 당해주고 이제 Q flash로 그냥 슬로우까지 걸어버려요. 그리고 이 데미지까지 넣어버리고 여기서 얘한테 W 주면 이속까지 돼서 얘까지 잡고 공속까지 되죠. 슬로우 마지막 한 번까지 넣습니다. 못 잡더라도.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룰루 1tier까지 올라왔습니다. 룰루는 룰루가 엄청 상향받은 게 아니라 메타상 티어가 오를 수 있는, 그러니까 다른 게 내려갔기 때문에 룰루가 올라온, 무난하게 있는 게 룰루기 때문에 무난한 것 중에서 이제 룰루가 제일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1tier에 카르마, 유미, 파이크, 제라스, 블리츠처럼 은근히 뭔가 무슨 애들이 좀 많아요, 생각보다. 이제 룰루 장인들은 파이크 밴을 진짜 많이 합니다. 파이크가 이제 룰루 입장에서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마스터 이상 룰루 하시는 분들은 파이크 밴을 진짜 많이 하고, 자기 티어에 맞게 이런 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중에서 하나를 밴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같이 하면 좋은 원딜들 너무 많아요. 그냥 다 잘 맞아요. 그러나 but 이제 트위치나 시비르, 베인, 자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라인전이 약한 것보다는 원딜이 좀 세면은 룰루랑 시너지가 더 좋아집니다. 라인전부터 좋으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센 원딜이 더 좋지만 그래도 요런 캐릭들도 룰루랑 잘 맞는 편이기 때문에 써줬어요. 주문도둑검의 쿨감신, 그리고 슈렐, 부패기까지는 고정으로 가주세요. 요즘에 치감이 필요 없는 메타는 없거든요. 아무튼 이 두 개는 고정으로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힐 주고 싶다 구원. 우리 팀 원딜 공속 높아지면 개사기 된다. 향로. 우리 팀 원딜 스킬 가속 있고 주문력 올라가면 개사기 된다. 뭐 흐르는 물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개 중에서는 그냥 취향에 따라서 달라지면 되고, 이제 하나 정도까지 추가될 수 있겠죠. 상대가 너무 CC기 심각하다, 이제 뭐 치감도 필요 없다, 그러면 2코어까지도 가도 돼요. 3코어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룰루의 거의 최종 템트리예요. 마지막으로 룬은 제일 추천드리는 건 콩콩이. 근데 상대가 막 블리츠나 파이크나 룰루를 했을 때 너무 자주 죽었던 애들을 만났다? 그러면 수호자까지도 괜찮아요. 그러나 but 라인전이 너무 약해져요. 소라카도 수호자 가면 너무 약해지고, 콩콩이에 빛의 망토를 가실 분들은 가도 되고, 빛의 망토 아니면 마나순환 팔찌, 그리고 깨달음, 주문장렬, 비스키 배달, 시간왜곡 물약 또는 통찰력 가고, 공격 속도에 이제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갈 거면 정연치 하나 가도 되고, 조금 방어적으로 갈 거면은 방어 두 개나 마저를 섞어줍니다. 알겠죠? 갈리오야 1레벨 뭐 찍었니? 어? 우리 뾰루지 뭐해? 야, 뾰루지 뭐하냐? 와우. 아, 뭔가 우리 뾰루지 1레벨에, 아니 픽창에서 텔포 들고 있었거든요? 원딜러가 아니지 않을까? 아니 트타랑 저런 식으로 들교환해서 피 다 따는 사람 좀 오랜만에 보네. 얘네 2렙 찍겠는데? 잠깐만요.
근데 이거 카이사 노리면 오히려 이득이거든요.
어우, 이슬.
플레이 써야겠다 이거는. 안 죽어주냐? 좀 아쉬운데? 이거는 제가 트타라는 걸 생각했으면은 그냥 갈리오 노렸으면 쉽게 잡았을 것 같은데, 자, 좀 실수했네요. 근데 뭐 이렇게만 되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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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 어? 그걸 꼭 채팅을 쳐야 돼? 어? 그러니까 진짜 저런 채팅하는 게 저런 채팅 때문에 지는, 그러니까 저런 것 때문에 트롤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채팅 치면은 진짜 질 가능성 무조건 올라갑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뭐 있니? <laughs> 일로와. 또 룰루는 웃어줘야죠. 웃어줘야지. 온 거 같은데? <laughs> 귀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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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운 것들. 근데 이건 죽지 않을까? 그래도 쉴드 한번 줘볼까요? 잠깐만요. 우선 멀리. 아, 이격까지 떠? 이 새끼 왜 이렇게 높이 뛰어요?
안 돼.
높이 뛰기 선수인가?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 잘해? 싸움 잘하냐고. 응, 안 맞아. 아, 근데 이건 아니겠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게이드 벌써 400원이에요. 이 새끼 얼마인지 볼까요? 얼마 벌어? 아, 200원이에요. 저 400원인데. 저 400원인데 뭐예요? 갈리언님 너 뚜벅이잖아요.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뚜벅뚜벅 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뭐 해봐요. 아이고 귀여워요. 다 깼냐? 다 깼냐고. 큐투에 죽겠어. 이렇게 싸우다 보면 위에 킨드레드 있는데, 위에 킨드레드 있는데, 위에 킨드레드 있는데 괜찮아요? 여기서 요거하고 슬로우까지. 슬로우 어때요? 킨드레드님 이속 주면은 뭐 잡을 거? 오케이, 그냥 딜교환만 하세요. 그러면은 딜교환만 한 것만으로도 또 상대 bottom은 열받아 뒤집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왜 정글 계속 계속 bottom만 와? 응, 너네 맛집이라서 그래. 너네 맛집 탐방하는 거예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그리고 또 웃어주고요. 상대 멘탈 공격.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아, 귀여워. 카타님 이거 오시게요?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잡고 잡고. 아, 니 플래시를 왜 썼지? 저거 잡은 건데. 이러면은 카이사님이 얘한테 질 수도 있는데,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Q 평타하면은 잡았네요. 이제 룰루는 자기 몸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살면 더 좋고, 그러니까 룰루는 이니시형 챔프가 아니잖아요.
도망가!
그래서 상대로 하여금 저를 잡게 이제 낚시를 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야, 룰루 잡으려다가 이제 룰루가 1초 만에 죽는 거 아니면 이제 상대가 룰루 잡으려다가 다 죽는 약간 그런 거를 이제 룰루 장인들이 잘하거든요. 그래서 줄타기를 좀 잘해야죠. 상대가 나한테 막 다 쏟아 부었는데 너무 1초 만에 죽게끔 당한 게 아니라 풀피에다가 상대의 스킬을 완벽하게 다 맞은 게 아니면은 이제 룰루를 잡으려다가 상대가 낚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하하. 제가 W 쓰니까 앞으로 한번 바라보는 거 귀여워. 따봉 하나 하고요. 또 룰루는 새채미끼가 되기 엄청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너무 쉽네.
어떡하게요? 되게 힘들죠? 갈리오 입장에서 이제 룰루가 잘하게 되면은 이제 상성 3으로 갈리오 입장에서 되게 짜증나거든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갈리오는 약간 뚜벅이 같은 느낌이 있어서 뭐 플래시일 때도 플래시 딜교환해주면 되고, 그리고 근거리 대 원거리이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이 때릴 수밖에 없고, 저희 6렙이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가고 얘 안 죽어요. 얘 그냥 오케이, 킨드레드가 이렇게까지 왔다고? 그러면은 트타야 작아지는 건 처음이지. 쉴드는 처음이지. 쉴드는 처음이지. 갈리오가 어떻게 잡아요? 작아지는 건 처음이지. 예, 바로 트타 킨드레드 궁 속에서 바로 작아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룰루로 인해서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게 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룰루가 지금 1tier로 올라온 게 룰루가 막 갑자기 엄청 좋아져서 엄청 패치돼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메타상 룰루는 원래 2tier에서 1tier 왔다 갔다 했었지만 지금은 이제 1tier에 더 가까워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러니까 원래 메타마다 그러니까 다른 게 하향되면은 이게 올라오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굳이 상향을 먹지 않아도 약간 룰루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도 룰루는 언제든 뭐 딱히 안 좋았던 적이 없죠.
어지러워.
룰루 선pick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막 개사기까지는 아닌데 나쁘지 않은 정도. 근데 룰루를 선픽하실 줄 알면은 룰루가 상성상으로 딸리는 걸 만났을 때 버틸 줄 알아야 돼요. 쉴드랑 상대 위치. 그러니까 룰루는 이제 bottom 기준에서는 칼챔프에 통하기 때문에 시험들이 티키타카를 잘할 줄 알아야 돼요.
이슬.
왜냐면 룰루가 카르마를 만난다거나 아니면 상대 탱서폿을 만났을 때, 이니시형 탱서폿을 만났을 때 좀 빡셀 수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강제 딜교환. 근데 갈리오가 없는데? 여기 어떤데? 귀여워요. 평타 해주고 슈르륵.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어우 잠깐, 이거 뭐죠? 이걸 피해? 응, 오라해 오라해. 끌어들여. 오케이. 렝가 있으니까 뭔가 하고 싶겠죠?
도망가!
귀여워요. 렝가 옆에서 시간 낭비하게 합니다. 아이고 귀여워요. 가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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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렝가 있어요. 말해줘야 되나? 근데 귀찮아요. 응, 열받죠? 렝가 왔죠? 렝가 왔죠? 렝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렝가님 시간 낭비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전체적으로 게임에 영향을 펼치는 겁니다. 근데 정글 동선 빼는 게 진짜 좋긴 해요.
저 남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글 동선 빼면은 답이 없어서. 근데 렝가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역시 있죠. 일부러 당해줍니다. 이런 게 세체 미끼. 이렇게 당해주고 이제 Q 플래시로 그냥 슬로우까지 걸어버려요. 그리고 이 데미지까지 넣어버리고 여기서 얘한테 W 주면 이속까지 돼서 얘까지 잡고 공속까지 되죠. 슬로우 마지막 한 번까지 넣습니다. 못 잡더라도.
보라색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룰루는 세체 미끼 해주는 거에 엄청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해주시면 어우 귀여워요. 세체 미끼 또 합니다. 저한테 점프 뛰겠죠? 안 뛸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타워골드 먹으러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한테 점프 뛰었으면 이제 궁극기로 이제 렌가 점프 씹으면서 우리 팀이 잡을 수 있게 해주려고 그랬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이 정말, lol은 디테일이 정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늘 상대 스킬 생각하고 상대 스킬에 내가 뭐가 막히는지, 어떤 걸 씹을 수 있는지 그런 거 생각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이제 빼줘야 되죠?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슈렐까지 나오죠? 가면서도 렌즈 쿨이 돌기 때문에 와드 있는지 확인해주고 와드 있으면 이렇게 지워주고 집에 갑니다. 그리고 시험들이 웃는 거에 대해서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흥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 팀 원딜이 들어도 멘탈이 나갈 수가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웃는 거를 이제 자기가 할 때나 또 방송적으로 듣는 건 괜찮은데 또 원딜 입장에서 잘 안 풀리고 있는데 룰루가 웃고 있다? 원딜 멘탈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알고 있으면 좋다 정도. 근데 뭐 원딜의 멘탈 중요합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영향도 없는데 여기서 바로 슬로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지금은 싸울 것 같아서 한번 봐주고
전장의 지배자.
바로 거대하게 슬로우 들어가서 또 트타가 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렌가 동선을 빼면 또 좋은 게 뭘까요? 바로 정글이죠. 정글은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성장할 수 있는 거 성장 다 하면서, 아이고 귀여워 죽겠네. 이제 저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잠깐만요. 저한테 쓸게요. 아, 킨드레드가 있네. 천천히 쓸게요. 뭐야? 아씨, 너무 늦게 썼네? 아니 제가 회복 받으면서 궁극기 쓰려고 약간 천천히 쓰고 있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신드라가 거의 킨드레드 궁 끝나는 타이밍에 너무 아트하게 써가지고 이걸 맞아버렸네. 쏘리. 결국 잘한 사람이 있으면 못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제가 못한 것도 맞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뒤에서 뭐 왔죠? 이러면 슈렐리아 먼저 켜주고 얘 정화 있는지 확인하고 정화 없죠? 잠깐만요. 백스를 한번 그래도 살리려고 해봅니다. 궁극기 먼저 써주고 쉴드까지 주고 점화까지 하고 룰루 세기 때문에 때려주고 여기서 떨어지면은 살짝 피했다가 라고 할 뻔 못 피했네요. 쏘리. 그러니까 렌가 왔기 때문에 플래시 한번 쓰고 여기서 이거 해주시고 여기서 이거 시야 보여주고 렌가가 저한테 점프 뛰면은 렌가한테 걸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 aging curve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바로 저한테 쉴드 할게요. 카이사 죽는 거 몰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는 제 목숨이 제일 소중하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아, 렌가가 저 노릴 것 같아요. 아 제발 백스 노려서 백스 죽어라. 근데 백스 W 있어가지고 백스를 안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백스한테 갔을 때 공포하면은 봐줍니다. 근데 안 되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
그게 그런 거예요. 이제 룰루가 이거는 진짜 팩트로 말해주는 게 중요한데 우선 한타가 열렸기 때문에 한번 봐주면서 천천히 볼게요. 이거 제가 렉사이를 살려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나 데려가고 여기까지 하고 이건 랭가 작게 만들고 백스니까 살짝 뒷무빙 하면서 카이사까지 오긴 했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카이사 보여요. 저기 정신 차리세요. 아니 진짜 카이사는 저 아니었으면은 절대 못 이겼겠다. 카이사 템트리 가는 거 보니까. 도대체 뭘 살면서 처음 보는 템트리네. 크라켄의 고속연사포 자체를 처음 보는데.
적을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근데 멜모는 가도 되죠. 뭐 신드라가 너무 세긴 하니까. 솔직히 멜모도 신드라 거 얘 어차피 정화 있어서 그렇게까지 필요한 것도 아닌데. 아, 이거 절대 안 져요. 룰루가 원딜을 많이 탄다고 이게 시청자분들이 그런 게 많아. 아, 뭔가 이제 룰루를 약간 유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유미 같은 경우는 솔직히 냉정하게 혼자만 잘해서는 못 이기는 게 맞거든요. 근데 룰루는 룰루만 잘해서 이겨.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이제 룰루로 뭔가 원딜이 못해 보이고 약간 캐리가 안 돼 보이는 거는 룰루를 딱 1인분만 하고 있는 거예요. 룰루가 1인분 하기는 되게 쉬운데 룰루로 라인전 엄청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어려워. 그러니까 룰루로 1인분 하고 있으면 룰루는 원딜이 못하니까 나까지 같이 못해 보이네? 막 이렇게 생각 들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룰루를 하면 라인전을 거의 늘 이겨야 돼요. 그것도 조금 이기는 것도 아니라. 그 정도로 룰루는 라인전이 좋은 챔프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렇게 생각하면은 오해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로밍은 별로 안 좋아요. 그냥 룰루 잘하면 와, 진짜 딜이 말이 안 되죠. 제가 사리고 싶은 이유가 있다니까. 이제 뒤에서 정말 1인분 룰루처럼 할게요. 지금까지 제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아이씨 뭐야, 가까이 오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1인분 룰루. 그러니까 룰루의 정석. 뭔가 쉬운 지금까지 이제 어렵게 갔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너무 잘해놨기 때문에 이제 쉽게 가는 거죠. 그냥 뒤에서 버프만 주는 그런 식으로 해도 이젠 이겨요. 그 전에는 이제 뒤에서 버프만 주면 이제 라인전부터 망했겠죠. 지금은 진짜 뒤에서 버프만 줘도 이기기 때문에 룰루 소나 중에서는 캐리력은 무조건 룰루가 있습니다. 왜냐? 소나는 시간 지나면 좋은 거지 초반부터 사기는 아니거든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lol은 초반부터 후반까지 사기인 게 보통 좋아요. 룰루는 초반부터 후반까지 사기거든요. 아까 말한 아무무도 초반부터 후반까지 사기죠. 근데 소나는 중반부터 사기예요. 그래서 그 초반을 견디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룰루를 더 추천해주겠죠.
깽깽이 발로 갈까요?
뭐야, 이거 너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프 좋기 때문에 신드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신드라 그거 다 빠졌어요. 지금 플래시 뺐죠? 맞추면 인정. 까비.
노력해도 안 된다는
자, 말했죠. 이런 상황도
금방 가요.
귀여워요 그냥. 방금도 만약에 제가 룰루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서폿이잖아? 죽었어요. 무조건 죽었어요. 말이 안 되게 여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이 안 돼. 룰루가 원딜 하나 한정. 그러니까 원딜이 잘 컸는데 룰루가 있어. 답이 없어요. 진짜 답이 없어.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라인전에서 엄청 이겨서 원딜을 너무 세게 만들어 놓으면은 원딜이 못해도 안 죽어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진짜 못해도 안 죽어. 진짜 죽으려면은 그냥 야 룰루야 저리 가! 나 혼자 있고 싶어!
튤립은
그리고 이게 원딜한테 좀 특화되어 있어서 그렇지 룰루 궁극기가 진짜 사기라서. 근데 이 판은 제가 카이사가 못 컸어도 픽적으로도 좋죠. 카이사가 만약에 못 컸으면 킨드레드, 카이사 둘 중에 한 명만 잘 컸어도 룰루의 효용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무지성 픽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게임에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금방 가요.
카이사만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니까. 카이사가 못 컸어도 킨드레드 쪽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근데 신드라가 진짜 너무 세긴 하다. 맞지? 너무 많이 엄청 많이 세네. 이건 근데 렉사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렉사이 그거 나온다. 렉사이의 그 뭐라고 하죠? 그 유통기한. 렉사이 유통기한 온다. 와씨, 반응을 할 수가 없는데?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지금 우리 킨드레드랑 룰루가 반응을 할 수 없을 정도의 딜이 나오는데? 응, 잘하잖아. 잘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뭔가 불안한데? 여기서 렌가 오고 있어서 저는 왼쪽으로 좀 갈게요. 어? 귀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엽죠? 이런 거 다 생각합니다. 제가 위험할 것 같아서 살짝 뒷무빙하고 렌가를 끌어들였죠? 언제나 해체 미끼. 가까이 가면서도 조심해요. 이런데 늘 조심해줍니다. 선픽으로 룰루 아까 말했는데 좋습니다. 그 정도로 룰루는 할 줄만 알면은 라인전부터 강제 캐리가 되는 편에 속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룰루로 이제 소라카랑 똑같은 거야. 소라카로 이제 힐만 주려고 하면 강제 캐리가 안 되거든요. 룰루도 똑같아요. 버프만 주려고 하면 강제 캐리가 안 됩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구를 노리려나? 응, 트타 자요. 오케이. 이게 오랜만에 또 1tier로 올라온 룰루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룰루 메타가 다시 왔으니까 룰루가 뭐 그 전에도 메타가 아닌 적은 없었지만 지금 룰루 메타가 1tier까지 올라온 메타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